안녕 친구들, 메간 선생님과 제시예요.
모두들 안녕. 선생님, 제가 어제 엄마 아빠랑 교회 갔다가 뭘 봤는지 상상도 못 하실걸요.
뭘 봤는데?
교회 안에 수영장이 있었어요. 목사님하고 어떤 아이가 수영장 안에 있었는데 갑자기 목사님이 친구를 물에 빠뜨렸어요. 옷도 다 입은 채로요. 그런데 그 친구는 가만히 있더라고요. 목사님이 코는 막아주셨던 것 같긴 하지만요.
<laughs> 제시, 너 세례받는 걸 본 모양이구나.
뭐라고요? 세수?
<laughs> 세수가 아니라 세례. 예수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하셨다는 걸 믿게 된 사람들은 세례를 받는단다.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따라 살기로 결심한 걸 보여주려고 물속으로 들어갔다 나오는 거야.
그럼 제가 본 건 수영장이 아니었어요?
가끔 수영장에서도 세례를 받는 사람들이 있지. 하지만 어제 네가 본 건 수영장이 아니란다. 오늘의 성경 이야기에서 예수님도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셨지. 함께 들어보자. 세례 요한은 도시에서 멀리 떨어진 광야에 살았어요. 그는 낙타털로 만든 옷을 입고 가죽으로 만든 허리띠를 맸어요. 배가 고프면 메뚜기와 꿀을 먹었지요. 세례 요한은 사람들에게 큰 소리로 외쳤어요.
회개하고 세례를 받으십시오. 천국이 가까이 왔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요한에게 물었어요.
당신은 누구입니까? 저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누구란 말입니까?
세례 요한이 태어나기 오래전 이사야 선지자가 말했어요.
광야에서 이렇게 외치는 사람이 있다. 주를 위해 길을 곧게 하라.
세례 요한은 이사야가 말하던 그 사람이었어요. 요한에게는 매우 중요한 할 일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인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사람들을 준비시키는 것이었어요. 사람들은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 회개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어요. 세례 요한은 요단강에서 그들에게 세례를 주었어요.
나보다 능력이 더 많으신 분이 내 뒤에 오실 텐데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 자격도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지만 그분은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은 갈릴리에 계셨는데 세례 요한을 만나러 요단강으로 오셨어요.
나에게 세례를 베풀라.
세례 요한은 깜짝 놀랐어요. 예수님께 세례를 베푸는 것이 맞지 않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제가 오히려 선생님께 세례를 받아야 하는데 선생님께 세례를 주다니요.
세례 요한은 죄를 고백하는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었는데 예수님은 아무 죄도 짓지 않으셨으니까요.
지금은 그렇게 하도록 하라. 이렇게 하는 것이 옳다.
요한은 예수님께 세례를 주었어요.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신 후 물에서 올라오시자 하늘이 열렸어요. 하나님의 성령이 마치 비둘기같이 예수님 위에 임하셨어요. 그리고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왔어요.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그를 기뻐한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셨지만 죄인들처럼 세례를 받으셨어요. 세례는 예수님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을 기억하게 해요. 예수님을 믿고 사랑하는 사람은 세례를 받는답니다.